아, 이렇게 손명호 장사에게 돌아간 백두장사. 자, 시상이 이어지겠습니다. 시상에는 최명서 영월 군수께서 장사복과 그리고 꽃목걸이, 장사 인증서 그리고 장사 트로피까지 손명호 장사에게 전달하겠습니다.
자, 최명서 군수님은 또 씨름단을 운영하고 있는 씨름단 단장이 단주시죠.
예.
그리고 또 이 대회가 정말 힘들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뭐 수해, 장마, 뭐 모든 여건에 있었던 코로나 이런 것을 극복하면서 멋지게 훌륭하게 대회를 준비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완벽한 대회를 치러주신 군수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예. 네. 야, 힘들었어요 정말.
아, 정말
안딸이 들어왔는데 피해냈고요. 비디오 판독까지 갔습니다.
제가 1%를 채우라고 계속 보통 2%, 2% <laughs> 합니다만 저는 1%만 채우면 된다고 했는데 그 과정이 정말 힘들죠.
네. 예. 특히나 이 상대가 오정민 장사였는데 이번 대회 좀 기세가 무시무시했었습니다.
오정민 장사도 오정민 장사이지만 김동현 선수에게 사실 큰 코를 다칠 뻔했거든요.
예. 아마 그게 또 좀 보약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선수들은 그런 한번 계기가 정신이 번쩍 들게끔 할 수 있는 정말 청량제 역할을 하죠.
예. 결국은 비디오 판독 끝에 손명호 장사의 장사 등극이 이뤄지게 된 영월장사 씨름대회. 민속 씨름리그 공식 출범 대회가 이렇게 끝이 나는데 첫 대회 결국 이렇게 4명의 장사, 마지막 네 번째 개인 장사 백두급은 손명호 장사에게 돌아갔습니다. 손명호 장사 이렇게 장사 등극하자마자 큰 절을 배영수 감독에게 올렸는데 이제는 좀 이제 한숨 돌리고 앉아서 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인도 힘들었다는 거죠.
꽃가마에 <laughs> 네, 꽃가마에 올라 앉아 있는 손명호 장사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로써 이제 네 번째 백두 장사에 등극하게 됐는데 우선 이 비디오 판독까지 갔던 장사 결정전 다섯 번째 판 정말 힘들었었는데요. <laughs> 계속 끌려가는 좀 승부였었습니다. 다섯 번째 판까지 가는 이 장사 결정전 좀 어떻게 치르셨는지 묻고 싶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네.
그래도 김주수 군수님이랑 이래 많은 분들이 저희 팀에 운동만 할 수 있게 많은 지원해 주셔가지고 운동만 할 수 있어서 지금 이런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손명호 장사는 백두급뿐만 아니라 앞서 단체전도 이제 쓸어갔는데 또 단체전에서도 승리도 챙겨주셨고 단체전을 중간에 또 치르면서 오히려 좀 개인전에 좀 지장이 되진 않았었는지 힘들진 않았었는지 좀 묻고 싶네요.
그 단체전 하면서 이제 체력을 좀 많이 소비해가지고 한 판, 그 첫 판 하고부터 이제 그때부터 이제 많이 힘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기쁨은 두 배신 거죠?
예, 지금 기쁜 것보다 힘이 온몸이 아픕니다 지금.
그렇군요.
예.
자, 손명호 장사 네 번의 장사 등극을 축하드리고, 저는 손명호 장사가 지금 현재 실력이라면 10번 이상 장사에 등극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가 부족하다고 했는데 오늘 그 1%를 보여준 것 같은데 지금 김동현 선수하고 준결승 경기도 혼이 나지 않았습니까? 본인은 씨름 스타일을 어떻게 변했으면 하고 하는 바람이 있습니까?
제가 이제 긴장을 좀 많이 하는데요. 연습 때처럼 막 이제 감독님 지도 받은 것만큼만 쓰면은 더 잘할 것 같은데 시합장 올라가면 그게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사에 등극을 <laughs> 하시게 됐고 이렇게 이제 8강 경기 쭉 치르면서 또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좀 어떤 부분이 있었어요?
제일 힘들었던 거는 오늘 같은 경우는 단체전이랑 같이 하니까 체력이 이제 제일 많이 힘들었습니다. 쉬는 시간이 없으니까.
자, 우리 최근에 백두급 선수들이 늘어지는 씨름, 장기전 씨름을 함으로써 사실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던 그런 상황에서 오늘 같은 씨름은 제가 봐도 정말 재미가 있었거든요. 우리 손명호 장사도 앞으로 우리 씨름 발전을 위해서 이러한 공격적인 씨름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각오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당연히 갖고 있습니다.
당연히 갖고 있어요.
예.
이렇게 해야만이 우리 씨름이 살아남을 수가 있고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자, 손명호 장사가 이제 이로써 백두급의 네 번째 장사 등극을 했는데 아, 참 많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지난해 물론 장사 등극하면서 또 한 1년 만에 장사 등극인데 고마우셨던 분들과 또 주변의 분들에게 또 하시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메시지 전달해 주시죠.
감독님이 이제 많이 옆에서 많이 이제 지도해 주시고 집에 이제 와이프가 많이 아팠는데도 그래도 많이 배려해 주셔가지고 다시 운동하고 이래 몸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 주셔서 이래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백두급에서 이렇게 멋진 경기력 계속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예.